근데 솔직히 캐럴은
저기도 정상적인 조합은 아니라는 거.
좀 이제 안 좋아졌어.
이제 요즘 캐럴 행각 먹어가지고 또. 근데 프로스트에서는 좀
저쪽도 정말 정상적인.
데미지 하향도 있고 뭐
궁 하향은 좀 그런데.
궁 하향 아니라
붉은 하향 안 먹고 포해 하향 먹고.
아 진짜 타라 상향 좀 했으면 좋겠다.
공판기 데미지 하향에 프로스테이트 데미지 하향에
타라 상향 좀.
빙판은 상향 먹었잖아.
응?
누구 에?
빙판 상향.
아 빙판? 아니야 빙판 하향 먹었어.
아니, 아니, 마지막에.
그 대신 슈어 그 선 그러니까 슈퍼아머 가진 사람이랑 또 무적의 상황에서도 그거 넘어지지 않게끔.
무적이랑 슈아 아니면은 그냥 무조건 첫에 넘어지게. 그건 상향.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공 사야지.
아 깜짝이야.
아 제리언 저기 있는데.
놀래라, 이씨.
제리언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 걸 봤어도.
그러게.
본능적인 공포입니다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아.
아니? 더블 슈턴인데?
아. 아, 근데 저거, 캐럴, 궁은 에바.
에바야.
진짜. 카인 상태가?
아니 재료는 저거.
아하. 개피! 아, 버그 받았어. 어? 다이무스 처치해라. 다이무스 처치해라. 센트리!
와 씨발 이게 날아와? 이게 아니구나.
컷.
아,
아이야.
아. <laughs> 역시 웨슬 했으면 나 진짜 망했어. <laughs> 웨슬 했으면 망했어.
함께해서 영광이.
웨슬 했으면 망했어.
그래요. 어, 깜짝이야. 아씨, 나 자꾸. 또 경이야, 경.
아니, <laughs> 제가 그렇게 무서웠나요?
아니, 나 적하임이 좀 되게 불안하단 말이에요.
콩이 두렵나요?
내 이름을 기억하겠다.
어, 좀 그런 게 있어.
아, 뭔가 이름이 있나 보네.
타라 때 너무 당황해가지고.
응?
나방?
으악! 아, 미친!
미안하게 됐다.
아, 제레온이
아이씨.
아우, 저 평타 진짜.
호위하라. 함께해서
어, 내가 다 먹었네.
더블 킬. 어휴.
어, 내가 다 먹었네.
상대 제레온이 레퀴엠 써가지고 루프 터져서 참철도 맞았어.
저런.
미친. 미친 개쩌네.
우리 재래연 열심히 하는데 나도 열심히 해야지.
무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작전상 못한다. 아니! 티! 오.
봤어요, 봤어.
호위하라.
에, 저건 좀 아닌데.
야. 너무 간 거 아닙니까?
에?
이렇게.
아, 제길.
아니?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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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좀 가지 말지 진짜.
제 동지가.
저기 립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꿀립이다. 빨간 떡볶이다.
내 거다!
떡볶이!
내 거!
안돼, 떡볶이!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아니, 이혼이?
아니, 떡볶이 못 먹었다.
아니! 나비지! <laughs> 제발!
응?
어? 뭐야? 방금 뭐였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미안하게 됐다.
헐.
변명하지 못했다.
뺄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께해서 영광이고.
어, 깜짝이야!
바모였어요? 바모.
어, 저쪽으로 갔다.
호위하라. 호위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시렉 진짜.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토마스.
함께해서 영광이고.
왕! 트리플 킹!
갑시다.
왕! 아, 근데 마를렌님 왜 죽었지?
씨발, 드아가 늘렸대.
드아가 안 온다고? 이게 뭐지?
주르륵. 왜 나비가 왜 초열을 쓰나 했는데. 주르륵. 오늘 원캐하면 안 되겠다.
함께해서 영광이고.
아, 왜 자꾸 끊기지, 이거?
미안하게 됐다. 함께해서 영광이고.
미치겠네.
아유, 아프다.
나이스. 근데 킬이, 들어왔네.
호위하라. 함께해서
으아, 한 대.
오.
아.
아, 저거 아깝다.
아이, 아, 이런.
아깝다.
아, 나 진짜 백업 하려고 그랬었는데. 에이.
아쉽다.
아예 어쩔 수 없네.
어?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변명하지 못해.
아이고.
아깝다.
안 돼, 아파.
아, 릴레님 뭐 하세요? 저거 좀 잡으시라고요.
아치한 희생을 삼가라.
2티네.
저걸 어떻게 가요? <laughs>
말레 2티네.
호위하라.
응?
나비지? 나비지 뭐 하시오?
함께해서 영광이고. 함께해서 영광이고.
야,
뭐.
커드라 찍었어?
커드라 찍었다.
커드라요?
야.
어,
스샷 못 찍어요.
난 찍었어.
보내주세요.
싫어요.
아, 왜요?
왜요?
아, 싫은 말든가요.
사망률 잘생겼어요 한번 해봐.
저 스샷, 네?
사망률 잘생겼어요 라고 한번 보여줄게.
아, 존나 못생겼어요.
어어? 어? 배가 안 해준다.
아, 상관없는데.
사망률 잘생겼어요 한 번만 해줘.
근데 솔직히 여자라면서 왜 잘생겼다는 말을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응? 응? 왜? 여자는 잘생겼다는 소리 들으면 안 돼?
아, 맞다. 욕하마, 네카마였지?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못 말했어요. 지금 정신없어.
감사합니다. 네카마였습니다, 저는.
어, 뭐야. 아, 이거 무조건 한 대 맞는 거였지? 아이씨.
메곤. 놔, 빨리!
함께해서 영광이고.
땄네.
함께해서 영광이고. 호위하라.
뭐야, 치여. <laughs>
엥? 아, 나이오비. 아, 나이오비래.
아, 큰 거 만들 거야. 아, 오, 오, 이글님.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laughs>
아, 이거 진짜 에바야, 에바라고, 에바라고, 이거.
난 타즈라고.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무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아, 뺄까?
어? 응.
타임 달라는, 어?
함께해서 영광.
안 죽는다고 한다.
아, 다음 판에 플래시 끼고 방시할까? 좋았어, 나도 간다. 간다.
나도 데려가.
있고요.
쟤네가 왜 기권은 안 하지 이러고 썼는데 15분이 안 지났구나.
아, 궁 이제 찼어. 올라가야지.
못 올라감.
올라갔어.
돌아갔어요.
쳇. 아, 미아 뿌리 사링 나왔다.
뭘 축하.
무슨 사례?
뿌리 사링.
아, 우리.
으아항.
으항.